이제는 갓재명, 명불허전. 피아니스트를 꿈꾸던 소녀가 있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유학을 준비하던 소녀는 변호사를 만나 유학의 꿈을 접고 변호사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소녀는 변호사의 아내로 호사스러운 삶을 꿈꿨지만 인권 변호사였던 남편은 세상을 바꾸겠다고 정치에 뛰어들었습니다. 피아니스트를 꿈꾸던 소녀는 뜻하지 않게 남편의 가정사로 마음고생을 해야 했고 이유 없는 악성 댓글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팽목항에서 설거지를 자청했고 지금은 남편이 없는 광주에서 어르신들의 급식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의 힘이 미약했지만 다음에는 그 소녀의 아름다운 미소를 보고 싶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는 갓재명 명불허전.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명불허전은 이재명이 없어서 허전한 마음이라는 뜻이라는 거 다들 아시겠죠? 자, 혹시 모르는 청취자분이 계실까봐 한 번 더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갓재명 명불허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만 시작하려면 이분 계셔야죠. 이진선 뉴스캐스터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오프닝에서 말씀하신 피아니스트를 꿈꾸던 소녀가 누구죠?
아, 그분 누구시냐고요?
네네.
한번 맞춰보세요.
피아니스트, 글쎄요, 혹시 와이프 되시는 분?
아, 우리 와이프?
일까요? <laughs> 네.
우리 와이프는 아니고 그 이재명 시장님 부인인 김혜경 여사 이야기입니다.
아, 진짜요? 정말 피아노를 전공하셨어요?
그럼요. 그 숙명여대에서 피아노 전공하시고 유학 준비하시다가 당시 이재명 변호사의 그 강력한 대시를 받으셔갖고 <laughs> 피아니스트의 꿈을 접으셨죠.
음. 아, 그러셨구나.
네네.
근데 지난 방송에서 이제 광주에서 문재인 후보 부인인 김정숙 여사와 함께 어르신 급식 봉사를 하신다고 하셨었잖아요.
네네.
저희가 또 인터뷰도 한다고 했었는데.
네, 그 인터뷰 하려고 했는데 그 김혜경 여사님이 지금보다는 대선 끝나고 그때 하자 뭐 이렇게 그게 나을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셔갖고 인터뷰는 잠깐 뭐 아쉽지만 좀 연기했습니다.
네. 아, 음. 아, 그러셨구나. 근데 예전에 저희 방송에서도 한번 인터뷰 해주셨잖아요. 그때 너무 말씀을 잘하셔서 약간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히려 제 생각이 좀 짧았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지금 시기에 인터뷰를 한다고 해서 뭐 하실 수 있는 말씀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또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더욱이 지금은 광주에서 문재인 후보 선거운동 돕고 계시는데 뭐 이런저런 말씀하시기도 좀 그렇고, 제가 좀 생각이 많이 짧았던 것 같습니다.
그죠. 그죠.
나 왜 이러지?
<laughs> 에이, 에이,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열심히.
나 아프고 나서 좀 이상해진 것 같아. <laughs>
<laughs> 아이, 아니에요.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잖아요.
제가 오늘 김혜경 여사님 이야기를 오프닝으로 한 것도 오늘 김혜경 여사님이 광주에서 급식하시는 모습, 급식 봉사하시는 모습을 미디어 활동가 몽구가 촬영을 했거든요.
네. 네네.
그 영상을 봤는데 너무 마음이 짠한 거예요.
네. 왜 이렇게 짠하셨어요? <laughs>
일단 보시면 알아요. 그거 한번 보시면 이재명 시장 지지자나 지지자가 아니더라도 그 스토리를 알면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다 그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그죠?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방송을 더 열심히 하고 기사도 더 열심히 써야 하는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생겼습니다.
아, 어떤 의미인지 딱 이렇게 감이 오네요. <laughs>
자, 이진선 뉴스캐스터가 무슨 뜻인지 안다니까. 자, 오늘도 더 열심히 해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합시다.
청취자 여러분, 이제는 갓재명, 명불허전을 응원하신다면 팟빵에서 다운로드하기, 구독하기, 댓글 달기, 하트 누르기로 응원해주시고 유튜브에서는 구독하기, 댓글 달기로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청취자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댓글 먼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먼저 팟빵에 달린 댓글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팟빵에서는 조유정 날다님이 우리의 갓재명 너무나 기다렸어요. 에피소드 올릴 때마다 오겠어요. 우리 갓재명 사랑합니다. 라고 해주셨고요. 그리고 논으로 산으로님은 너무너무 기다렸습니다. 카페에 널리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저희 방송이 다시 시작된 거를 너무 격하게 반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리러브님은 설마 여기까지 문재인 후보 지지자들이 몰려와 난동 피우진 않겠죠? 걱정입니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네요.
자, 조유정 날다님, 그리고 논으로 산으로님, 그리고 아리러브님 감사합니다.
<laughs>
조유정 날다님은 저 유튜브에도 달아주셨어요.
네네.
네. 근데 문재인 지지자분들 말이죠.
네네. <laughs>
그분들 벌써 와서 난리치고 가셨죠. 가만히 있었겠어요.
<laughs> 휩쓸고 가셨죠.
<laughs> 네, 이거 여기뿐만 아니고 제 페이스북 메시지 아주 난리 났었습니다.
아.
아주 그냥 난리가 났었죠.
아유.
뭐 제가 댓글도 많이 삭제하고 팟빵에는 그 블라인드 기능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뭐 처리를 하고 그래서 그런 거죠. 왜 메뚜기 떼 애들 막 이렇게 막 날아가잖아요. 난 그건 줄 알았어. 아 무슨 아우 뭐 대박입니다.
아이고.
아니 근데 뭐 사실 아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뭐 그런 거 그냥 깔끔하게 개무시하거든.
그냥. 아유, 쿨하십니다.
<laughs> 아무튼 뭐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아비오님이 첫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민주당 경선 토론은 이재명 시장님 때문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챙겨봤는데 이재명 시장님이 안 계신 대선 토론은 전혀 관심이 안 가네요. 어쩌다 한번 봤다가 역시나 그냥 실망스럽기 그지없고 이재명 시장님이 제 눈을 너무 높여놔가지고 라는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저 이진선 뉴스캐스터 요번에 그 토론회 봤어요?
네, 이번에 스탠딩 토론회라고 해서 저도 좀 관심 있게 봤는데 이게 그냥 서 있어서 스탠딩 토론회인 건지 아니면 앉아서 하나 서서 하나 좀 다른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내용은 조금 속빈 강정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laughs> 네.
<laughs> 속빈강정. 아니 저도 그래요. 아이 그 청취자 여러분들도 다 똑같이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재명 시장만큼 이게 토론을 잘하거나 뭐 이런 후보 만나기 쉽지 않거든요.
그건 진짜 이번 토론회 보면서 정말 많이 느꼈어요. <laughs>
예, 그 이재명 시장 뭐 강하다 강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토론회에서 그런 강하지 않게 얘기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럼.
토론회에서 그냥 대충 얘기하는 사람이 바본 거지. 아, 나 그리고요.
네.
토론회는 이 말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상대방이 질문하는 걸 정확히 이해하고 그 내용을 확실히 알고 그것을 답할 줄 알아야 토론회를 잘하는 거거든요.
그죠.
그걸 이재명 시장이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 토론회 뭐예요? 그런 후보가 없어.
그럼요.
뭐 다 그냥 말꼬리 잡고 뭐 떠들긴 하는데 내용이 없어, 내용이.
<laughs> 야, 이게. 그럼요.
아.
보고 나서 왠지 남는 게 없는 느낌? <laughs>
그럼요. 그러니까 사실 그 이재명 시장이 처음 나왔을 때는 다들 그 한국의 트럼프라고 막말의 아이콘처럼 막 이야기했지만 지금 보니까 어때요?
맞아요.
진짜 트럼프 거기 많잖아. <laughs> 그 우리 이재명 시장은 그 트럼프가 아니라 샌더스였던 거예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토론회에서 정말 답답했던 건 이 준비된 대통령이라고 다들 하시는데 자신의 정책 뭐 이런 거 질문하면 아 전문가 집단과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자기 준비됐다며요.
그니까요.
왜 근데 전문가 집단한테 상의를 해?
<laughs>
지금 얘기해야지.
그니까요.
답답했습니다.
아무래도 확실히 정책하면 이번 경선에서 저희 보여준 이재명 시장님의 정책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아유, 그 이재명 시장이 발표했던 정책을 지금 후보들 있잖아요. 그 알게 모르게 조금 조금 이렇게 갖다가 쓴다. <laughs> 그 어떤 거냐면 안철수 후보가 뭐 미세먼지 정책 뭐 이런 거, 반려동물 정책 이런 거 다 이재명 시장이 했던 거거든요.
맞아요. 네네. 그럼요. 아유.
아 그런데 왜 기본소득 정책 요거 제일 중요한 건데 왜 안 받는지 모르겠어요. 말로는 받는다고 하는데 에이 다음 댓글요.
네네. 저희 방송이 다시 시작되는 것을 반겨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요. CHB님을 비롯해 이재훈님, 정혜승님, 최성철님께서도 방송 잘 듣고 계신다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반갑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정부님은 이제 계속 하시는 건가요? <laughs> 라고 묻기도 하셨습니다. <laughs> 아이고야.
<laughs> 아, 나 이럴 때는 그냥 지구몽에라도 들어가야 되는데. 아, 제가요, 앞으로는 하늘이 두 쪽 나도 일주일에 두 번은 꼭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요. 네.
뭐 안 되면 저 혼자라도 원맨쇼 해갖고 그냥 올릴게요. <laughs> 유튜브도 그렇고 팟빵에서도 그렇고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많이 많이.
순위가 올라가야 된다니까 우리가.
그니까요. 올라가야죠. 그리고 배님은 문재인, 네.
아, 배님 이분은 BAE.
아, 그래요?
그러니까 배잖아, 배.
아, 배네, 맞죠.
예.
배님은 <laughs> 문재인이 당선되면 제일 눈에 가시가 될 사람은 이재명이 될 겁니다. 사람들이 이재명과 문재인을 비교를 하게 될 거니. 그래서 시장직을 그만두게 하려는 술수인 듯 하고 지난 방송에 대한 후기를 올려주셨네요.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또 BAE 배님이 맞는 분석이죠.
네네. <laughs>
맞는 분석인데 어쨌든 이재명 시장님이 시장직을 그만두지 않을 거거든요.
그죠.
그리고 문재인 후보가 만약에 대통령이 돼도 분명히 이재명 시장이 주목받을 기회가 있을 겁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도 그렇고 어떤 행보를 하는지가 중요하거든요. 분명히 기회는 온다. 이거죠.
그죠. 근데 그 외에도 이재명 아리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조유정 님도 그렇고 비나님, 김혼나볼래 님도 그렇고 아마 이제 다른 후보들로는 성이 안 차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허전하실 때는 우리 방송 명불허전 요거 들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구독하기도 눌러주시고 <laughs> 다운로드도 받아주시고 뭐 이렇게 다 함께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이렇게 함께 함께 나누고 서로 위로하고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laughs> 그럼 좋죠. 그리고 댓글들 쭉 보니까요. 이번에 대선 후보들이 토론을 한 이유여서 그런지 이제 관련된 글도 많았습니다. 김동현님은 요즘 대선 토론 보면 이재명 생각만 나더라 라고 달아주셨고요. 사라창님은 시장님보다 나은 후보가 없네요. 왜 국민을 바보로 만드는지, 고를 게 있어야 고르지 뭘 고르라는지 라고 해주셨어요. 그리고 양현수님도 시장님이 안 계신 대선 토론 정말 흥미없네요 라고 달아주셨습니다.
그 앞에서 저희가 한참 말씀을 드렸는데 이럴수록 왜 사람이 있을 때 모르는데 든 자리는 몰라도 난 자리는 안다 그러잖아요.
아이고. <laughs> 그니까요.
이재명 시장이 빠지니까 안고 없는 찐빵 뭐 이런 것 같아요. 꼭 토론회가 이 후보들 개개인이 너무 컨텐츠가 없어요.
그니까요.
아쉽습니다. 뭘 제대로 알아야 뭐 따지고 후벼 파고 막 그러면서 막 이게 뭐 서로 치고받고 막 그래서 사실 스탠딩 토론하는 건데 이건 무슨 수박 겉핥기도 아니고 말이죠.
이건 뭐
안타깝습니다. 그럴수록 우리에게는 더 기회가 있다는 거죠.
그죠.
청취자 여러분들도 우리 희망 잃지 마시고 이제는 갓재명 명불허전을 들으시면서 다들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갓재명 명불허전 듣고 계십니다.
아, 이진선 뉴스캐스터.
네.
이제는 이재명 시장님 소식 전해드려야 되겠죠?
네, 먼저 요즘 토론의 이슈가 되고 있는 북한 주적 개념 논란에 대해서 이재명 시장이 지난 11월 월간조선과 인터뷰에서 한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당시 종북 의혹을 해명하는 과정에서 이 시장은 저 진짜 북한 안 좋아합니다. 혐오한단 말이에요. 어떻게 저 같은 사람을 종북이라고 합니까? 북한이 뭡니까? 남북이 대치하는 상황에서 대한민국 제1주적 아닙니까? 그 주적을 제가 추종한다면 국가 반역자 아닙니까? 라고 주장했다는 발언 때문인데요. 이 시장은 북한 체제를 싫어하는 이유로 민주주의 체제의 부정, 반인권적인 사회 분위기, 그리고 3대 세습 체제를 들었습니다.
네, 이때 그 이 시장이 북한이 대한민국 제일 주적이라고 한 말은 말이죠.
네.
전쟁을 하기 위한 주적이 아니에요. 이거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전쟁을 하기 위한 주적이 아니고 북한도 적폐라는 거죠. 적폐.
아, 그러네요.
청산의 대상이라는 거지. 뭐 기득권 세력, 적폐 세력과 똑같이 보는 거예요.
그러네요.
뭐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적폐 청산 대상으로 북한뿐만 아니고 우리나라에 있는 적폐 세력도 모두 주적인 셈이에요. 이재명 시장한테는.
그죠, 그죠. 적폐는 청산을 해야죠.
그럼요. 이번 기회에 적폐 세력들을 모두 청산해서 정말 국민들이 살기 좋은 세상 만들어야 된다는데 이거 참 가능할런지 모르겠네.
<laughs> 아유, 우리가 더 열심히 해야죠.
아, 네.
<laughs>
적폐는 청산해야 됩니다.
네.
네. 자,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번에는 이재명 시장이 경선이 끝난 이후 처음으로 공식석상의 모습을 나타낸다는 소식입니다.
어? 진짜요? 언제죠?
네, 오는 27일인데요. 오후 7시 30분 분당 메가박스에서 열리는 컴투게더 시네토크에 참석을 할 예정입니다. 이날 상영되는 컴투게더는 2015년 성남문화재단에서 성남 독립영화 제작지원 프로젝트로 지원해서 제작이 됐는데요. 컴투게더는 무한 경쟁에서 탈락 위기에 놓인 중산층 가족 세 사람이 각자 일주일간 겪는 예측 불허의 사건을 그린 영화입니다. 평범한 소시민 가족을 통해 현 사회의 고민과 갈등을 보여주는데요. 각 세대를 대표하는 실직, 취업, 가계부채, 대학 입시 등의 문제들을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27일 오후 7시 30분. 다음 주 목요일 저녁 시간이네요.
그러네요.
완전히 공식 석상은 아니지만 그 공식적으로 이제 얼굴을 내보이는 그런 자리죠.
음. 음.
제가 듣기로는 이 컴투게더라는 영화, 독립영화인데 굉장히 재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요?
그 영화도 보고 이재명 시장도 만나고. 자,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서 이재명 죽지 않았구나. 이런 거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많이 많이 참석해 주세요.
네.
자, 다시 한번 알려주시죠.
네, 오는 4월 27일 오후 7시 30분 분당 메가박스입니다.
네, 다음 소식.
네, 다음 소식은 지난 민주당 경선에서 이재명 시장의 대표 공약이자 기본소득의 모델이 됐던 청년배당이 올해 2분기 배당금을 지급한다는 소식입니다. 성남시에서는 3년 이상 거주한 만 24세 청년 1만 1,002명에게 25만 원씩을 지급하는데요. 오는 6월 30일까지 거주지 동주민센터로 신분증을 가지고 가면 지역화폐로 청년 배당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 지난 경선에서도 이게 증명이 됐죠. 기본소득과 지역화폐. 이거 정말 좋은 정책인데 저번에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문재인 캠프에서는 좀 이상하게 받았어요.
그죠. 네네.
<laughs> 기본소득의 정신이 보편복지인데 거기서 선별복지로 받았어요 또.
맞아요.
그리고 지역화폐가 기본인데 카드로 받았어요 또.
그니까요. 제대로만 계산하면 너무 좋을 텐데 성남시에서는 이재명 시장의 기본소득 정책의 일환으로 이제 청년배당, 무상교복, 공공산후조리 지원 등이 정책이 되면서 시민들한테 큰 호응을 받았잖아요.
그렇죠. 이게 뭐 기본소득 정신 계승한다고 했는데 그냥 말뿐인 것 같아요. 아, 이분들이 성남 와갖고 한번 봐야 아 이게 제대로구나 제대로구나 알 수가 있는데 참 답답합니다.
그니까 말이에요.
아, 이번 방송부터 대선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소식들 한 가지씩 전해드리기로 했잖아요.
네, 그래서 최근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가장 이슈가 되고 있어서 준비를 하긴 했는데 좀 제가 전해드리기에는 민망한 내용이라서.
어떤 내용인데요?
<laughs> 네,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 자서전의 내용이 문제가 됐다는 보도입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가 대학 시절 약물을 이용한 친구의 성범죄 모의에 가담했다고 자서전에서 고백한 사실이 21일 뒤늦게 알려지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는데요. 문제가 된 부분은 홍 후보가 한나라당 의원으로 활동하던 2005년 출간한 자서전 에세이 나 돌아가고 싶다의 돼지 흥분제 이야기의 대목으로 고려대 법대 1학년 재학 시절 흥분제를 이용해 성폭행 모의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홍 후보 측이나 자유한국당에서는 사과의 뜻을 밝혔지만 현재 홍 후보에 대한 비판적인 여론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여론뿐만이 아니죠. 그 정치권에서도 홍 후보 사퇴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다 그러던데.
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측은 물론이고 선대위, 바른정당 등이 홍 후보 사퇴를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유한국당 측에서는 이제 당시 사회적 분위기를 이야기하는데 그건 너무 비겁한 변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사회적 분위기가 그러면 성폭행을 해도 된다는 얘기인가요? 아니, 국민을 대표한다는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거를 합리화시킬 수 있는지, 이거 대한민국은 확실한 개혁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니 뭐 이거 뭐 화가 난 것 같기도 하고 안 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더 화를 낼 순 없으니까. 근데 이런 이야기를 듣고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국회의원 하고 있으니까 이게 지금 이게 되겠어요? 아, 우리 청취자 여러분, 이런 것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누가 진짜 트럼프입니까? 이재명 시장이 트럼프예요? 아니잖아요. 그것도 프레임이야, 프레임. 저번에 프레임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아, 제가 구라로 칼럼에서 프레임 얘기를 하다가 얘기하다가 내가 화가 나갖고 몇 번을 <laughs> 막 이게 녹음하다가 중단하고 그래서 이제 아, 이게 조금 더 정리를 해서 녹음을 해야 되겠구나.
네네. 음.
조금 더 세밀하게 대본을 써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해가지고 조금 방송을 미뤘습니다.
음.
그건 그렇고 우리 홍 후보님 <laughs> 말이에요.
네네. 네. <laughs> 아, 정말.
아, 우리 홍 후보님은 우리 이재명 도우미예요. 이재명 도우미.
아, 네네, 알고 있죠. 그거 이재명 시장이 성남시 의료원 만든다고 할 때 진주의료원 폐쇄해서 이재명 시장이 조명받게 해줬죠.
예.
그리고 성남시 무상복지할 때도 당시 홍 지사가 나서서 이제 반대되는 이제 주장을 해가지고 도움을 또 주셨고요. 이제 하다못해 프로축구와 관련해서도 이제 홍 후보가 뜻하지는 않았지만 이재명 시장에게 도움을 좀 많이 줬죠.
그렇죠. 그 아는 사람은 이거 다 아는 얘기거든요. <laughs> 홍준표 후보가 이재명 시장 도우미다. 이거 다 알아요.
아, 그럼요.
그리고 이재명 시장도 강의를 가거나 할 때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네네.
홍 후보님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을 갖고 있거든요. 이재명 시장도.
엑스맨이신가? <laughs> 진짜.
<laughs> 아, 우리 홍 후보님 끝까지 선전해 주셔야 될 텐데.
아, 그니까요.
그래서 우리 홍 후보님이 대권 아니더라도 당권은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홍 후보님 힘내십시오. 화이팅!
아무튼 이런 것들이 좀 우리나라에서 없어져야 할 적폐입니다. 이번 대선을 계기로 꼭, 꼭 청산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진선 뉴스캐스터.
네.
아, 오늘 보니까 성격 좀 있는데?
<laughs> 아, 네.
<laughs> 아, 뭐, 그거 맞습니다. 이번 대선을 계기로 대한민국의 적폐 세력 완전히 청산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된다 이거죠.
그죠.
아, 그런데 이거 대표 선수가 이거 쉬고 있으니까 적폐 청산할 진짜 대표 선수.
아, 그니까요.
아, 지금 잠깐 쉬고 있습니다.
네, 와신 상담 해야죠.
맞습니다.
네.
와신상담 지치지 말고 저도 그렇고 이진선 뉴스캐스터도 그렇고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끝까지 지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진선 뉴스캐스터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난 경선 때 이재명 캠프에서 경선 룰 협상에 참가했던 모 의원이 있습니다. 이 의원은 룰 협상에서 캠프에서 주장하는 바보다는 당에서 주장하는 것을 모두 받아들였습니다. 사실상 협상이랄 게 없는 결과였죠. 그 결과 1%의 지지율도 얻지 못하던 최성 고양시장이 경선에 합류하는 결과를 낳게 됐습니다. 그리고 모 의원은 경선이 끝나기가 무섭게 문재인 캠프에 합류했습니다. 과연 이재명 캠프의 사람이었을까요? 문재인 캠프의 사람이었을까요? 이제는 갓재명 명불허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